안녕하세요. 실매물 중고차 사이트 카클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경차 시세랑 경차 종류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경차 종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 이제 문의를 받는 게 어떤 거냐면, 레이 얼마예요? 경차 좋은 거 얼마짜리 있죠? 모닝 얼마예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보통 뭐 중고차 처음 사시는 분들이나 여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레이는 얼마인지, 뭐 레이도 예를 들면 등급이 있고 뭐 다 다르잖아요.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등급에 따라 다른데, 레이도 뭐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 뭐 이런 식으로 다르고, 특히 뭐 스파크 같은 경우는 마티즈 1, 2, 3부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스파크 뭐 이렇게 다르고, 모닝도 뭐 옛날 모닝부터 요즘 나온 모닝까지 굉장히 달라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경차 뭐 탈만한 거 얼마짜리 있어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오늘은 경차의 종류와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그리고 약간의 특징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먼저 대우 마티즈 경차의 시초죠. 어떻게 생긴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저 전국 딜러 전산망이에요. 저희 카클릭에도 이 전산이 그대로 옮겨져서 수원차 전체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일단은 이 경차 중에 첫 번째 마티즈 1. 마티즈 1이 요렇게 생긴 거예요. 생긴 거부터 시세를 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고, 시세는 지금 보시면 90만원부터 190만원까지 있죠. 마티즈 1, 2, 그리고 올뉴 마티즈가 시세가 거의 비슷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폐차 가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 이상으로 가요. 그래서 마티즈 1이랑 2는 생략을 하고 싶은데 일단 모양만 한번 보세요. 이게 마티즈 1인데 요즘은 거의 판매가 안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마티즈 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마티즈 2는 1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시세도 비슷하죠. 그런데 이것도 거의 지금은 판매가 안 됩니다. 이렇게 생긴 게 마티즈 2예요. 조금 이제 뭐 안개등이랑 이렇게 조금 달라졌는데 시세는 마찬가지로 비슷해요. 폐차 가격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요 어느 정도 금액 이상부터 이제 판매 시세가 나오는데, 마티즈 2도 거의 판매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마티즈 2는 2000 몇 년식이지? 2001년식부터 5년식까지 나왔어요. 마티즈 1은 97년부터 2000년, 2001년까지 나왔고요. 시세는 뭐 지금 보시다시피 마찬가지로 뭐 폐차 가격부터 100한 2, 30 뭐 이런 순입니다. 근데 마티즈 2도 거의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생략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이제 올뉴 마티즈 어떻게 생겼냐면 제가 봐드릴게요.
요거부터는 지금 좀 판매가 되는데 마찬가지죠, 시세가. 올뉴 마티즈부터는 이제 제가 저희 차가 워낙 많으니까 시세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저희 수원 단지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수원이 좀 더 비싸네요. 120만원부터 높은 가격으로는 230만원까지 있어요. 근데 올뉴 마티즈 같은 경우는 한 100만원 초반부터 200 이하 정도의 가격에 사실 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 생긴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게 올뉴 마티즈입니다. 좀 안 이쁘다. 예, 이렇게 생긴 게 올뉴 마티즈예요. 요거는 2005년부터 2008년까지 나온 차고요. 지금 말씀드렸듯이 시세는 120에서 200, 230 이렇게 가는데 한 100에서 한 180 사이 정도 예산이 있으실 때 이 차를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는 모닝, 기아차로 치면은 모닝 구형이랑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당시에는 특별한 옵션이 없기 때문에 설명은 안 드릴게요. 옵션은 CT, 조이, 슈퍼, SE, XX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는 가죽 시트, 프로토 에어컨 이런 정도인데 특별한 옵션이 없어서 설명은 안 드릴게요. 요 정도가 이제 올뉴 마티즈. 가장 싼 경차를 원하실 때 예산에 맞게 구입하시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요거는 100만원대에 사실 때 요 정도 차를 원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장거리, 일단 차가 요즘 나온 경차에 비해서 많이 작고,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장거리를 타시는 분들은 조금 추천을 안 하고요. 동네에서 이제 마트 장 보거나 운전 연습용으로 쓰실 때, 그럴 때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잘못된 게 이 빨간색 마티즈만 타면 그렇게 빵빵대요. 그래서 경차는 빨간색은 좀 비추합니다. 저도 이거 타고 다니다 몇 번 싸워봤는데 뒷사람은 그렇게 빵빵대고 쌍라이트를 비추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올뉴 마티즈 빨간색은 좀 피하시길 바라고요. 마티즈는 요 정도 가격대. 요 바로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예요. 요게 뭐냐? 크리에이티브는 등급은 팝, 재즈, 그루브 스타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크게 옵션 차이는 없어요. 휠이 있냐 없냐, 가죽 시트가 있냐 없냐, 여러 가지 요런 게 있는데 이거는 2009년부터 2011년까지 나온 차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렇게 지금 보시듯이 220부터 비싸게는 470까지도 있는데요. 요 정도 가격 주실 바에는 이제 올뉴 마티즈 사시는 게 나을 정도 시세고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를 사시려면 200만원에서 한 300 초반까지 예산이 있으신 분들은 요걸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부터는 이제 차가 좀 커졌죠? CC도 1000cc로 바뀌었어요. 앞에 있던 마티즈 같은 경우는 800cc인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부터는 1000cc 경차로 바뀌었습니다. 모닝 모닝이 1000cc부터 경차로 바뀌면서 이제 대우차도 1000cc 경차를 만들게 됩니다. 생긴 건 스파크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회사 이름이 대우죠. 쉐보레로 바뀌기 전에 이 대우, 얘는 대우 마크가 아니네. 대우에서 나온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여기 대우 마크죠. 생긴 건 똑같아요. 문짝이랑 뭐 외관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스파크보다 조금 더 저렴한 예산을 잡았을 때 200에서 300 정도, 300 초반 정도 예산을 하실 때 이 정도 차 2009년부터 11년까지 나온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를 구입하실 만할 것 같아요. 요 다음 모델은 뭐가 있느냐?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스파크가 어딨지? 스파크가 어딨지? 스파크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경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스파크를 못 찾고 있네요. 예, 스파크를 제가 대우에서 찾으니까 없네요. 쉐보레로 옮겨졌죠. 스파크부터. 스파크 같은 경우는 이제 밴에 수동이라서 이렇게 싼 거고요. 밴 같은 경우는 여기 스파크인데 스파크부터는 요 색깔이 나왔죠. 뭐 분홍색, 하늘색 이런 색깔들이 나온 모델이고, 밴은 이렇게 뒷자리가 화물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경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건 회사에서 이제 화물차로 쓰실 때 쓰시고, 보통 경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화물은 못 써요. 그러니까 일단은 설명하기 좋게 화물이 아닌 L, LS, LT 이런 식으로 있는데 한 LS 정도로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게 옵션 차이는 없어요. 뭐 올뉴모닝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가 들어가는데 뭐 그렇게 큰 눈에 띄는 옵션이 없기 때문에 LS의 오토 기준으로 봐드릴게요. 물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190만원부터 이렇게 싼 차들은 수동의 밴, 뭐 사고가 많고 이런 차들도 있습니다. 일단은 근데 기본적인 시세를 얼마 정도 예산을 잡으셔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기 위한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LS 모델로는 지금 300만원부터 비싸게는 얼마까지 있죠? 740만원까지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주실 것 같으면 요즘 나온 신형을 사겠죠. 17,000km라고 해도. 이 차 같은 경우는 2011년부터 2015년인가? 예, 5년까지 나온 차네요. 스파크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등급은 L, LS, LT 뭐 이렇게 있고 LPG 차량도 있어요. 일반은 기본적으로 휘발유 차량 위주로 봐드리겠습니다. 예산은 300에서 한 500 사이.
때는 스파크를 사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올뉴모닝을 괜찮은 차 사기엔 조금 애매하고 한 300에서 500 정도 사이일 때는 스파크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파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 좀 안 예쁘네. 이렇게 생긴 게 스파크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차예요. 옵션은 보통 여자분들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런 걸 원하시는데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는 사제로 달린 차들도 있고 정품도 있고 한데 사제로 달아도 보통 내비 후카 합쳐서 한 20에서 30선이에요. 그러니까 차를 고를 때는 연식 키로수, 가격, 사고 유무 이런 걸 보시는데 내비 후카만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건 따로 다실 수 있고 요즘에는 또 핸드폰 내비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여기 룸미러에다가 다는 7, 8만원짜리도 있어요. 후방 카메라만. 그런 걸 다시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일단은 차를 고를 때는 차만 보세요. 내비 후카 이런 거는 따로 다셔도 됩니다. 충분히. 요렇게 생긴 게 이제 경차 중에 스파크예요. 얘가 이제 올뉴모닝이랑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올뉴모닝보다 얘가 좀 덜 팔린 이유는 아무래도 디자인 차이도 있지만 올뉴모닝부터 스마트 키라는 게 나와요. 주머니에 차키를 놔두고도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는 그 올뉴모닝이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때부터 잘 팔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파크는 인기가 덜합니다. 대신에 지금 말씀드리는 대우차들은 인기가 덜한 만큼 기아 스파크, 레이 이런 거보다 시세가 싸요. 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예산 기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3, 400에서 모닝을 사기엔 좀 애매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스파크 중에 연식 키로수 좀 괜찮은 차들로 고르시는 게 괜찮겠죠? 예산 기준으로 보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299만원부터 한 요 정도 선, 요 정도 선에서 한 요 정도나 한 10만 이하로 요 정도 금액대면 괜찮을 것 같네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가격 대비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닝으로 요 가격대를 살려면 조금 더 비싸기 때문에 가격 대비 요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스파크로는. 그리고 요 다음에 나온 게 더 넥스트 스파크예요. 더 넥스트 스파크는 와, 많이 싸졌네요. 얘는 지금 더 뉴모닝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490만원부터 1000 얼마까지 있네요. 1000만원까지, 1100, 1300 이렇게. 이 정도 차는 지금 많이 싸졌으니까 490은 키로수랑 사고가 있어 등급이 낮고 그래야 될 것 같고, 대략적으로 한 500에서 한 700대 정도 사실 때 이 더 넥스트 스파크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더 넥스트 스파크도 LS, LT, LTZ가 있는데 LTZ가 제일 좋은 모델이에요.
더 넥스트 스파크는요, 이렇게 색깔도 많이 다양해졌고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썬루프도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여기 무슨 링크? S링크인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런 것도 생겼고, 핸들을 가벼워지게 쓸 수 있는 기능, 핸들 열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어요. 옵션이. 요게 아마 시티 기능이 고기능일 거예요. 핸들. 그렇게 이제 옵션이 많이 생기고 얘들도 이제 스마트 키라는 게 나오면서 판매가 좀 되는데 역시나 국산 경차 중에는 좀 판매량이 딸리죠. 그러다 보니 연식 대비 이렇게 많이 싸졌어요. 2016년식에 5만 킬로가 600만원. 이거 굉장히 싼 시세입니다. 보통 손님들은 이제 경차하면 한 5, 600이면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보통 5, 600이면 이거보다 연식 훨씬 오래되고 키로수 많은 차를 사야 그 가격대가 나와요. 그래도 얘가 이제 모닝에 비해서 판매는 덜 되지만 저는 지금 더 넥스트 스파크 정도면 가격 대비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연식이 이제 2년, 3년밖에 안 되고 키로수 이렇게 짧은 차를 이 가격대에 사실 수 있다는 게, 지금 얘 스파크 같은 경우는 새 차 가격이 1200, 1300, 1400만 원씩 해요. 새 차를 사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한 가격대죠. 이 정도면 사실만 할 것 같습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예요. 이게 생긴 거 잘 보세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경차의 기아차. 기아차는 뭐가 있을까요? 초창기 모델이에요. 가장 초창기 2004년부터 2007년까지 나온 모닝. 모닝은 이렇게 금액이 비싸요. 아까 올뉴마티즈보다 비싸죠. 그래서 예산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 모닝 같은 경우는 200에서 300만 원까지 있어요. 근데 이 다음 모델인 뉴모닝도 가격 차이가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연식 키로수 대비로 보시면 돼요. 제 생각엔 이거 사실 바엔 뉴모닝 사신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초창기 모닝이에요. 2004년부터 나온 모델. 2004년 11월에 나왔죠. 요렇게 생긴 라이트가 네모난 게 구형 모닝입니다. 그래도 이 당시에는 1000cc가 아마 요 다음 모델부터 1000cc가 경차로 바뀌면서 뉴모닝부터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졌어요. 그때는 중고 시세가 새 차 가격보다 비쌌던 적이 있었죠. 2008년, 9년, 10년도에. 방금 보시던 마티즈에 비해서는 차는 좀 더 커 보이고 실내는 훨씬 깔끔해 보이죠. 근데 이제 마티즈보다는 올뉴마티즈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고, 마티즈 다음 모델이 뭐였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보다는 좀 못하죠. 요거는 한 200에서 300 정도의 예산을 잡으셨을 때 요렇게 생긴 모델을 잡으시면 됩니다.
요 다음이 바로 뉴모닝이에요. 뉴모닝은 뭐냐? 시세가 똑같죠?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요 정도 180에서 470까지 있는데 뉴모닝도 마찬가지 한 200에서 300 정도 예산을 잡으셨을 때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은 차가 이 바로 뉴모닝이에요. 이 모닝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밴이 있어요. 뒷자리가 화물칸으로 된 그 밴은 뒷자리가 없기 때문에 알고 계시고요. 밴 말고 L, LX, SLX 좀 전에 구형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뉴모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모델이 생긴 건 이렇게 라이트가 동그래지고 조금 더 예뻐졌죠. SLX 같은 경우는 뭐 휠이 좀 달라지고 뭐 가죽 시트가 얘 같은 경우는 컬러가 들어간 게 다음 모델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뭐 이런 게 조금씩 다른데 이 당시에 큰 옵션은 없어요. 뭐 열선 시트 요 정도밖에. 그래서 특별히 옵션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요 모델은 이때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차인데 지금도 뭐 인기는 있는데 한 2, 300 선이면 굳이 이거를 사는 것보다는 저는 아까 뭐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정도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얘보다 좀 더 크고 더 예뻐지고 좀 더 크고 예뻐지고 신형급이기 때문에 저는 요 정도 금액대면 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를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다음 모델이 가장 많이 팔린 올뉴 모닝이에요. 올뉴 모닝은 보실까요? 이거 밴부터인데 320만원부터 얘는 2012년부터 16년까지 나왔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이렇게 커요. 500만원이 넘게 나죠. 이것도 모델은 스마트, 디럭스, 럭셔리, 트렌디, 뭐 에코플러스, 바이퓨얼 뭐 이렇게 바이퓨얼 같은 경우는 가스랑 같이 연료를 쓰는 건 바이퓨얼이에요. 일단 기본적인 걸로만 말씀드립니다. 올뉴 모닝 같은 경우는 물론 마찬가지로 밴은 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오토로 보시는 거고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올뉴 모닝 많이 예뻐졌죠? 이건 휠이 좀 별로다. 이렇게 생긴 게 올뉴 모닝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모닝, 모닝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보통 요거고 금액대는 요 정도예요. 일단은 스마트, 디럭스, 럭셔리 한 중간급 디럭스로 시세를 한번 봐드릴게요. 차가 워낙 많으니까 이번 거는 오토 컬렉션에 있는 걸로만 볼게요. 289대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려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디럭스, 중간 등급인 디럭스부터가 380만원부터 780까지 있는데 디럭스로 보실 때는 제 생각에는 한 400에서 500 사이로 보실 때 디럭스를 사시면 될 것 같고, 디럭스 다음 모델로 사실 뭐 럭셔리부터 스마트 키가 있는데 럭셔리를 사실 거면 한 500만원대에는 보셔야, 500에서 600 사이는 보셔야 마음에 드는 올뉴 모닝을 사실 것 같아요. 모델로는 디럭스, 스마트는 뭐냐면 이 뒷자리 창문이 스마트 등급은 가죽 시트가 없는 차도 많고 이 뒷자리 창문이 손으로 돌리는 차들이 많아요. 거의 아마 등급이 그럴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는 정말 차 자체만 볼 때 가격을 싸게 사실 때 스마트 등급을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도 옵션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려면 디럭스부터 보셔야 돼요. 보통 이제 아내분들 차 사러 오시는 분들이 아, 우리는 옵션 상관없어요 하는데 이 뒷자리 스마트가 아닌 걸, 창문을 손으로 돌리는 거를 보여드린 순간 아내분들이 보통 기겁을 합니다. 아, 이건 나 쪽팔려서 못한다 라고. 그래서 보통 디럭스부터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디럭스부터는 옵션이 뭐가 있냐면 핸들 열선, 그리고 전동접이 백미러가 들어가요. 경차에는 예전에는 백미러를 접을 이유가 없다 그래서 전동이 잘 안 들어갔는데 디럭스부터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연식에 따라서 옵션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디럭스를 사실 거면 핸들 열선이랑 전동접이가 있는 걸 사시면 돼요. 그리고 럭셔리로 만약에 이제 보기 시작한다면 럭셔리 덕분에 아마 제 생각에는 기아 모닝이 제일 많이 팔렸던 것 같아요. 럭셔리부터는 지금 보시면 어디 있냐, 럭셔리부터는 스마트키라는 게 들어가요. 여기 보이시죠? 이 버튼 시동. 버튼 시동이 이 스마트키 때문에 그렇게 많이 팔립니다. 여기 풀 오토 에어컨이 없네요. 매뉴얼이네요. 근데 이 스마트키 때문에 여성분들한테 엄청나게 많이 팔려요. 왜 애기들 데리고 다니는 엄마들 가방에다 키 넣고 다니는 게 편한데 언제 키 꺼내서 또 애기 안고 돌리고 이런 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스마트키 때문에 모닝이 엄청나게 팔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키 있는 모델은 지금 보시다시피 500에서 한 600 정도 선을 예산을 하시는 분들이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이상을 사실 것 같으면 이렇게 12, 13년식 사느니 아까 말씀드린 스파크 신형 있죠. 그걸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600만 원에 아까 16년식 요런 걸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뉴 모닝이라는 게 있어요. 더 뉴 모닝은 2015년, 16년 잠깐 나온 건데 생긴 게 거의 똑같아요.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따로 딱히 설명은 안 드릴게요. 더 뉴 모닝도 예를 들어서 럭셔리부터 본다면 연식이 있기 때문에 15년식부터 16년까지 나왔기 때문에 550부터 870까지 나오는데 올뉴 모닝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이것도 더 뉴 모닝을 산다 해도 500에서 한 700 정도까지만 보시지 요 밑으로 갈 것 같으면 그 다음 신형을 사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 다음 신형은 뭐가 있을까요? 올뉴 모닝 이 완전 신형이에요. 지금 보면은 2016년부터 17년부터 지금까지 나온 건데 생긴 게 좀 많이 바뀌었죠. 멋있어졌죠. 로봇 같이. 이렇게 생긴 게 요즘 나온 신형입니다. 내비도 되게 멋있어졌네요.
옵션도 많이 달라졌고, 이 차는 저도 안 팔아봐가지고, 왜냐면 왜 안 팔아봤냐면 경차를 요 800만원부터 1000만원까지 주고 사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럴 거면 새 차 사지 이렇게. 물론 새 차에 비해서는 많이 싸요. 새 차 사신 분들은 이 가격에 판다고 이거보다 100만원 빠져야 도매가인데 이 가격에 판다고 많이 아까워하시죠. 새 차 가격보다 많이 싼데 보통의 일반 분들이 생각하시는 경차의 가격은 1000만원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을 그만하겠습니다. 이거부터 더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 주세요. 요 다음으로 이제 우리나라 경차의 혁신, 바로 레이죠. 레이 같은 경우는 2012년부터 11년부터네요. 17년까지 나왔어요. 요 다음이 이제 더 뉴 레이인데 가격 낮은 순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레이 역시 밴이 있어요. 밴이 있고, 레이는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 이렇게 생긴 게 레이입니다. 레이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밴이 있고, 등급이 뭐가요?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 Bi-fuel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연료를 같이 쓰는 거고요. 터보는 힘이 좀 더 좋아요. 터보를 왜 타나 했는데 제가 한번 타보니까 레이인데 아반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경차가 아닌 수준의 힘이 좋은 차예요. 터보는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니까 일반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터보는 생략을 할게요. 오늘은 터보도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세요. 이렇게 생긴 게 레이인데, 레이도 등급이 디럭스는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스마트가 없는 거, 열선 핸들도 있고 백미러도 접히고 하는데 스마트키가 없는 게 디럭스. 럭셔리 같은 경우가 스마트키가 있어요. 없는 럭셔리도 있는데 이건 연식에 따라 다르고 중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프레스티지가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레이는 프레스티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가 들어가고 내비는 별도니까 계기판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쟤는 똑같은 걸 찍었네요. 계기판이 이렇게 전자식으로 바뀝니다. 프레스티지는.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키가 있고요. 지금 왜 이 프레스티지로 보여드렸냐면 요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좌석이 두 개로 나눠서 접히죠. 이게 프레스티지에만 있는 패밀리팩이에요. 두 개를 따로 접는 경우, 어머님들이 뒤에 한 명을 카시트를 태우고 유모차를 싣고 할 때 따로 접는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패밀리팩을 설명을 드립니다. 일단은 프레스티지로 보자면 가격대는 20만 킬로가 500만 원부터 1180까지 있어요. 레이 같은 경우는 타실만한 차는 한 5, 600을 생각하고 오시는데, 그러면서 또 이제 등급이 좋은 걸 보면 등급을 좋은 걸 보게 돼요. 디럭스는 5, 600이 가능하지만 한 럭셔리나 프레스티지급의 이 정도 키로수 가격을 보신다면 한 700에서 800 정도는 돼야 내가 원하는 정도의 그림이 나와요. 그 정도는 돼야 되고, 가격은 흰색이 가장 비쌉니다. 흰색, 검정색, 그 다음에 은색, 민트색 이런 게 좀 더 덜 팔리기 때문에 가격은 좀 더 낮죠. 흰색이 훨씬 이쁘네요. 내 눈에 이쁜 게 남의 눈에도 이쁘기 때문에 만약에 흰색에 똑같은 연식 똑같은 키로수가 500이에요. 근데 갈색도 500이에요. 그럼 어떤 게 먼저 팔릴까요? 흰색이 더 먼저 팔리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갈색이 쌓여 나가기 때문에 싸집니다. 그래서 색깔 차이가 가격대가 변하는 거예요. 시장의 원리로 인해서. 아무튼 흰색이 좀 더 비싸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색깔이 굳이 상관이 없으시다면 하늘색이나 이런 거 좀 더 같은 가격에 더 좋은 조건, 키로수나 사고가 없는 차들을 사실 수 있다는 거. 아니면 조금 더 싸게, 같은 연식이면 좀 더 싸게 하늘색을 살 수 있다는 거, 이런 거 좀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요 다음 모델이 더 뉴 레이입니다. 더 뉴 레이는 18년부터 나왔네요. 두 대밖에 없네요. 요즘에 나온 거예요. 아주 멋있어졌죠. 이것도 새 차 가격이 1500, 1600 이렇게 가기 때문에 가격은 비싼데 이것도 생략을 할게요. 지금 보시면 1000만 원이 넘어요. 1190에서 1430까지. 이 정도면 새 차 사지. 이런 거 보여드리는 순간 100에 95명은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많이 멋있어졌네요. 근데 많이 비싸죠? 이렇게 비싸졌어요. 경차가, 더 뉴 레이가 이렇게 있어요. 900 얼마부터 1430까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차 가격 대비 얼마인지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더 있어요. 있기는 옛날에 비스토도 있고 아토스도 있고 이런데 이런 건 안 팔리니까 지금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경차 위주로 어떻게 설명이 좀 되셨나요? 이렇게 경차의 종류, 내가 어떻게 생긴 게 필요한 건지, 내 예산은 얼마인지, 그리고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 이게 다 뭔지 이런 등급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경차의 종류와 시세, 생김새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저희 카클릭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차 같은 경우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무조건 남들이 연식 좋고 키로수 좋은 걸 사래요. 그래서 막 비싼 차를 사게 돼요. 근데 막상 이제 1, 2년 타고 2, 3년 타고 나니까 팔 때 되니까 똥값이 돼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이제 예산에 따라 아니면 내가 지금 초보 운전인지 장거리 운전을 할 건지 동네에서만 탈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차, 얼마짜리 차를 구하는지가 중요해요. 뭐 예를 들자면 진짜 초보예요. 그럼 7, 800짜리 샀어. 5만에 뭐 무사고짜리를. 근데 실컷 타다 보니까 보험처리 몇 번 하다 보니까 막 문도 갈리고 휀다도 갈리고 뭐도 갈리고 팔 때 보니까 3, 400밖에 안 나와요. 그럴 경우에는 어차피 그냥 동네에서만 타고 하신다면 한 12만, 15만 이런 거 400짜리 있죠. 안 나오는구나, 안 보이는구나. 400만원짜리에 사고 좀 있는 거 그냥 사세요. 실컷 타고 몇 번 더 사고 나고 해도 나중에 300 얼마 받, 400이니까 한 뭐 300은 받아요. 나중에 되팔 때 시세가 얼마인지, 현재 내가 얼마를 까먹고 차를 사는 건지 이런 계산을 좀 하고 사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면 어떤 차를 사시는 건지 저희가 설명을 하고 얼마짜리 차를 사시는 게 나은지, 굳이 스마트 키가 필요 없으면 우리 디럭스 쪽으로 봅시다, 뭐 이런 식으로 골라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차는 뭐 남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사고차를 피해라, 침수차를 피해라 이런 거 다 중요한 건데요. 내 조건에 맞는 차, 현재 내 예산이 얼마인지, 앞으로 유지비가 얼만큼 들어가는지, 2년 뒤, 3년 뒤 탈 건데 내가 되팔면 얼마가 나오는지, 내 장거리를 탈 건지 단거리를 탈 건지 동네에서 탈 건지 뭐 애들만 태울 건지 뭐 어머님 아버님을 태울 건지 이런 용도에 따라서 원하는 차를 잘 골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랑 상담은 필수입니다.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그런 걸 좀 물어보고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막 중고차 딜러들을 못 믿으니까 주위 사람들이 하는 말만 믿고 나는 무조건 무사고에 이거 사고차 맞아요? 막 이렇게 의심스럽게만 다가가지 마시고 얼마짜리를 사야 덜 까먹는지 이런 거 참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할 텐데, 아무튼 차를 살 때는 뭐 꼭 막 그 남들이 얘기하는 그런 것만 보시는 게 아니라 예산이랑 나한테 맞는 용도의 차를 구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얼마든지 물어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경차의 종류와 생김새, 그리고 각 옵션별, 그리고 시세별, 내 예산별 어떤 차가 맞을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다음번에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소형차나 아니면 뭐 사고차, 뭐 허위 매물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급하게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카클릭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